얼마 전 타이태닉호 잔해 탐사에 나섰다 실종된 잠수정 타이탄. 구조를 위한 골든타임이 얼마 남지 않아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샀었는데요. 결국 탑승객 5명이 모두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In consultation with experts from within the Unified Command, the debris is consistent with the catastrophic loss of the pressure chamber. I offer my deepest condolences to the families.
탑승객들에 대한 사연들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탑승자 중 한 명인 폴 앙리 나졸레는 타이태닉 잔해가 있는 북대서양 바다를 35차례 이상 잠수한 해양 전문가로 프랑스 해군에서 복무한 뒤 해양개발연구소에 합류하며 타이태닉호에 대한 열정을 키웠다는데요. 타이타닉에 남겨진 보석류 등 유물을 끌어올려서 유족이나 후손들에게 돌려주겠다는 것이 그의 소망이었다고 해요. 잠수정 CEO이자 선장이었던 스톡턴 러시도 사망했어요. 러시를 하늘나라로 먼저 떠나보낸 부인은 111년 전 타이태닉호 침몰 사망자의 후손이라는 사실도 밝혀졌는데요. 타이태닉호 사고 당시 구명보트를 양보하고 비극을 맞이했던 스트라우스 부부의 고손녀라고 해요. 영화 타이태닉에서는 노부부가 침대에서 서로를 껴안은 채 최후를 맞는 장면으로 그려지기도 했어요. 영화 타이태닉을 연출했던 제임스 카메론 감독도 비현실적이라서 충격을 받았다는 심경을 털어놨어요.
It's just tragic, and it's horrific, and it's unnecessary. And at the same place, now there's one wreck lying next to the other wreck for the same damn reason.
한편 탑승객들의 사망 소식과 함께 잠수정 운영자가 탑승객들에게 사망 시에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면책 서류를 작성하게 만든 점도 확인됐는데요. 면책 서류에는 잠수정 탑승 시 신체적 부상이나 장애, 정신적 트라우마, 사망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문구와 이 잠수정은 시제품으로서 어떠한 공인기관으로부터 승인받거나 검사를 통과하지 않았다는 내용도 들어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오션게이트가 전문기관의 감독하에 시제품을 테스트하라는 전문가의 권고를 무시하고 탑승객들에게 면책 서류를 받았다는 점이 논란이 되면서 안전 강화에 대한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대형 식품업체 바릴라사에서 쉴 새 없이 생산되는 파스타 모습이에요. 이탈리아인들에겐 쌀밥에 해당하는 파스타, 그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어요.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하면 3월은 17.5%, 4월과 5월에도 14% 이상 상승한 건데요. 1인당 연평균 무려 23kg의 파스타를 소비하는 이탈리아인들에게 피부에 바로 와닿는 문제인 거죠.
Che la pasta sia aumentata è un dato di fatto, che prima c'erano offerte che con 1 euro prendevi due pacchi, ma adesso dicono 2 euro te ne danno tre, quindi alla fine.
이탈리아 소비자 단체 코다콘스는 정부의 가격 담합을 조사해 줄 것을 요청하는 동시에 시민들에겐 파스타 불매 운동까지 촉구하고 나섰어요. 그도 그럴 것이 파스타의 주 원료인 듀럼밀의 가격은 최고점과 대비해서 40% 이상 하락했다는 건데요. 파스타 업체들은 과거 비싼 값에 구매한 밀이 소진되는데 시간이 걸리다 보니 지금 내린 밀 가격이 당장 반영되지 않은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이탈리아 정부도 파스타 가격과 관련해 긴급 위기회의를 했지만 시장에 인위적으로 개입하지 않기로 했고요.
Lo è proprio perché, diciamo, il mercato funziona così, vendi quando il prezzo, diciamo, è più È più alto e il grano in particolare lo puoi stoccare per un certo periodo di tempo, quindi ha una vita, diciamo, che consente questo tipo di ragionamento da parte dei traders.
역시 밀을 사용하는 피자도 가격이 상당히 올랐는데요. 더 올리자니 고객이 줄까 걱정이 돼서 고충이 많다고 하네요.
You need to, unfortunately, increase the price of the pizza. And it's gone through lots of bad time since 1993. But this is the hardest of them all.
우리도 파스타, 피자 즐겨 먹긴 마찬가지인데 남의 일 같지가 않네요. 일요일부터 전국에 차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죠. 장마가 시작되기 전 토요일이라도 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안녕.